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SEED인데 SEED 유튜브 구독자가 200만 명이 넘었습니다. 이거를 돈 주고 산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조회수가 100만 회가 넘기 때문에 직접 운영을 해서 얻은 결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고, 오늘 알려드릴 거는 SEED 앱에 추가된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SEED 앱 하단에 airdrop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이걸 눌러봤는데 포인트 옆에 출금하는 버튼이 생겼습니다. 현재 출금은 되진 않고 있고 모자이크 처리돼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거래소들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. 맨 위에 거는 아예 보이지 않는데 느낌상 바이낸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고, 이건 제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시는 요 마크들은 OKX를 상징하는 것 같고, 그 아래쪽에는 bitget을 표시해 둔 것 같습니다. 또 그 아래는 bybit, 또 그 아래는 kucoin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, 맨 아래쪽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파란 색깔로 봐서는 mexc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, 파란색 쪽 계열의 코인 거래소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나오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 출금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래소에 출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대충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시면은 오른쪽 가운데 게임 아이콘이 있는데 이거를 눌러보시면은 여러 개의 게임이 나오는데, 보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져 있는 것들을 획득할 수 있는 것 같고, 저는 맨 위에 있는 걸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플레이를 누르면은 다른 상대와 매칭이 진행이 되고, 준비를 하고 게임을 들어오시면은 상대방이 어디다 숨겨뒀는지 터치를 해서 찾는 간단한 게임입니다. 하실 때는 두 개의 코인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겼을 경우에는 4개의 코인을 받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렇게 찾아서 하는 걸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은 게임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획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